문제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 어, 그 이단의 문제가 어, 이 신약 성경에 많이 이렇게 예, 그 신약 저자들이 이단의 문제에 대해서 거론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단이 많이 나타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분파가 생겼습니다. 같은 이 그 기독교인들도 서로 이제 분파가 생겨서 나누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불행한 일이 이때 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무슨 문제냐면, 자, 이렇게 기독교가 또 한 번 위기를 맞는구나. 자, 이제 성장기에 접어들고 안정기에 접어들고 이제는 계속해서 기독교가 그야말로 탄탄대로의 길을 걷겠다. 왜냐하면 콘스탄 대제가 바로 이 기독교를 공인했으니까 이젠 앞으로 성장만이 남아있다. 그런 꿈과 비전을 가졌던 많은 사람들에게 이단이 나타나고 분파가 나타나고 신학상의 문제가 나타나고 하니까 그야말로 다시 한번 위기를 맞게 되지요. 야, 이거 또 기독교가 다시 한번 또 위기를 맞는구나. 그러한 현상이 나타났어요. 자, 그런데 그런 현상이 나타나자 하나님이 어, 우리 뭐 꼭 그, 우리가 왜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어, 뭡니까 그 뭐예요? 그 청월 초하, 초하, 초하루 날인가 뭐 보는 거 있잖아요. 어, 그 토정비결, 예, 맞아요.
토정비.
토정비결 보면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당신이 말이야, 어, 어렵지만 몇 월 달에 가면 귀인이 나타나가지고 귀인이 나타나서 당신을 말이야 건져줄 거고 당신에 큰 도움을 줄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라. 이 귀인이 나타난다. 그런 말 하잖아요. 기독교에도 뭐 그거 얘기한다면 좀 무슨 얘기지만 귀인이 나타났어요. 이 신학상의 문제, 이단의 문제, 분파의 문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위대한 인물이 한 분 나타나는데 이분이 바로 어거스틴이에요. 어거스틴이 바로 이때 나타납니다. 어거스틴이 나타나가지고서 말하자면은 어, 신학을 올바로 정립하죠. 천주교에서는 뭐 그래서 우리는 이 성이라는 말을 많이 붙이잖아요. 저 캐톨릭에서는 성, 뭐 성자, 우리 물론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성자 하지만 천주교에서는 성이라는 말을 많이 붙이죠. 성자. 다 뭐 일반인들도 성자를 붙입니다. 그만큼 그 아주 성을 남발하는 조직단체가 바로 캐톨릭인데, 자, 이때 이 어거스틴이 나타나서 어, 말하자면 어, 그 그때 뭐 많은 교부들도 나타났지만은 가장 특출한 인물이 누구냐면 어거스틴이에요. 어거스틴이 나타나가지고서 어, 말하자면 이 신학의 갈림길, 신학의 갈림길이 있는 이러한 그, 어, 어떤 위기에 아주, 아주 그야말로 정확하고 또 아주 성경적으로 신학을 잘 정립을 해서 기독교를 위기에서 건집니다. 자, 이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어, 뭐라 그럴까, 그 기독교 역, 교회사, 기독교의 역사 가운데 그 위기 때마다 좋은 인물들, 귀한 인물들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셔서 그 위기에서 건지는, 다시 한번 교회가 어떤 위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어떤 성장, 또 새로운 어떤 부흥을 일으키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다시 한번 위기에서 기독교를 건져내신다. 이 기독교의 이, 적어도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위기와 박해와 고난과 시련이 있었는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자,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귀한 인물들, 아주 신앙적이고 또 상당히 신학적으로, 어, 참 뭐라 그럴까, 완전히 에, 그 이렇게, 에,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잘 정립하는 그런 사람들을 일으키셔서 교회 위기를 다시 한번 바로 이제 극복하게 하고 성장하게 하셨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어거스틴이 나타나가지고 어떤 일을 했냐면은, 그때 이제 어거스틴이 나타나 신학을 정립하고 그다음에 이단들에 대한 것을 이제 이렇게 척결해 나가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 많은 신자, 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시, 이 초대교회의 어떤 신학, 신학적인 문제 또는 성경적인 문제가 확립이 안 됐어요. 자, 그래서 그리고 성도들도 그냥 말하자면 그냥, 어, 그저, 어, 뭐라 그럴까, 좀 주먹구구식이랄까, 적당히 예수 믿었는데, 이 교부들과 그 다음에 많은 이제 그 뭐야 이 어거스틴이 나타나면서 성도들이 어떤 일이 생겼나, 성경을 이제 볼 수 있는, 성경에 대해서 좀 눈이 열리는 그런 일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때 생겨난 게 뭐냐면 신앙 고백. 우리가 사도신경 같은 거 얘기하잖아요. 신앙 고백이 이때 나타나. 뭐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일, 또는 성경에 하나님은 바로 천지만물 창조하신 창조라는 이런 고백들을 이제 하게 되는. 그러니까 성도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성장하게 되고 교회가 상당히 질적으로 향상되는 그런 일을 이제 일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때를 가리켜서 우리가 일반 교인들의 신앙과 생활에 어떤 어, 힘줄이 생겼다. 힘줄. 우리가 힘줄이 있어야 튼튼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뭐 다 힘줄과 뼈가 있어야만 우리가 예, 참 신체 조직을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체력을 유지할 수 있죠. 우리 몸에서 만약에 힘줄을 빼버리고 뼈를 다 빼버린다 그러면 아무리 살이 있다 하더라도 무너지고 말잖아요. 그러니까 이때가 바로 에, 그 일반 성도들에게 신앙과 성경과 또 신앙 고백이 이때 이루어지는. 그래서 아주 기독교회가 상당히 어, 뭐라 그럴까 좀 어, 이 질적으로 향상되고 많은 성도, 성도들이 어, 상당히 에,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앙을 가지게 되는 그런 일이 바로 이때 벌어졌다. 자, 이제 이것이 바로 어, 고대 교회사의 이제 일반적인 총론이다. 그런데 이제 고대사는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린 예수님부터, 예수님이 에이디 이십칠 년이죠. 이십칠 년부터 어, 오백구십 년 그레고리 일 세가 어, 이제 캐토릭의 교황으로 즉위한 예, 오백구십 년. 바로 이때를 가리켜서 우리가 소위 고대사라 말씀드렸어요. 고대사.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죠. 그래서 어, 에이디 이십칠 년에서 오백구십 년 우리가 고대교회사, 고대 교회, 교회사 이렇게 한다고 해서 고대 교회사. 자, 근데 이제 그 이렇게 되면 너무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 안에 이제 어 좀 채워가는 거죠. 바로. 어 그래서 어 기독교회사를 정리하는 분들이 이걸 삼 기로, 삼 기로 나눴습니다. 삼 기로, 삼 기로 어 이제 에, 나눠. 삼 기로 나눴다. 이 오, 이십칠에서 오백구십 년 사이를 삼 기로 나눴어요. 삼 기로 나눠가지고서 일 기는 예수님의 전도.